네, 안녕하세요. 저는 주식회사 제트에이아이 대표 이지혁입니다. 제가 이 사업을 시작한 계기는 개인화 추천 솔루션이라는 기술이 어느 정도 시장에서 효용을 보이고 있지만 실제로 그 기술을 도입하는 데까지는 아직 장벽이 상당히 높다라는 문제점에서 이 창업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. 네, 저희는 이러한 개인화 추천 기술을 내부의 머신러닝 엔지니어 혹은 전문 인력 없이도 도입할 수 있는 형태로 SaaS 형태로 제공을 드리고 있습니다. 또 스타트업들이 도입하기 쉽게 빠른 도입 그리고 쉬운 도입 그리고 이제 유연한 월 구독 기반의 SaaS 형태로 제공을 드리고 있습니다. 저희의 강점은 크게 두 가지로 나눌 수 있을 것 같은데요. 먼저 성능적인 측면에서 기본적인 구매 전환율 향상, 또 고객 관여도 향상 이런 지표들이 있고, 또 그런 지표들 외에도 고객들이 풀고 싶은 약간 여러 가지 비즈니스 KPI들, 신규 유저에 대한 curation이라든지 아니면 같은 물건만 계속 팔리는 문제, 이런 문제들을 다 머신러닝 기반으로 해결을 해드리고 있고, 두 번째로는 도입 과정이 굉장히 짧고 쉽다라는 점에 저희의 강점이 있는 것 같습니다. 저희가 이번 데이터스타즈를 통해서 이루고자 하는 목표는 저희의 서비스의 성능을 점차적으로 개선시키고 또 더 많은 클라이언트 분들에게 이러한 기술이 적용 가능하도록 저희의 scale-up을 도모하고자 하는데요. 이걸 바탕으로 장기적으로는 스타트업들 간의 기술 격차 그리고 데이터 활용 능력 자체를 전반적으로 향상시킬 수 있을 것이라고 기대하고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